꼬냥툰 구독.
아이즈, 정신이 들어요? 아이즈!
무슨 일이...
다행이에요. 자칫하면 죽을 뻔했어요. 눈 색깔이 바뀌었어!
안녕하세요. 저는 아프리카에서 태어난 아이즈라고 해요. 어렸을 적 전 미국으로 이민을 갔는데요.
오늘도 티모는 더러운 물을 마셔 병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위엔 병원이 없어.
너무 불쌍해. 우리 가족은 다 저기서 태어났잖아.
그렇지. 이즈의 할머니 할아버지도 저기 계셨어.
그럼 나도 가볼래.
하지만 너무 위험한 걸.
그래도 난 꼭 의사가 돼서 그들을 도와줄 거야. 전 TV에 나온 아프리카 사람들에게 연민을 느꼈고 도움이 되고 싶었죠. 그렇게 시간이 흐른 어느 날.
아이즈, 여길 떠나 아프리카로 간다는 게 사실이에요?
네, 내일 떠나게 됐어요.
하지만 유명 병원에서 인턴 제의가 왔다고요. 그리고 거긴 요즘 전염병이 심각해 잘못하다간.
제 꿈은 변치 않아요. 고향 사람들을 살리는 일이 돈을 버는 것보다 중요하니까요. 전 위험한 일이란 걸 알았지만 당당히 맞서보기로 했어요. 치료해주세요. 너무 아파요. 이 열악한 환경에 다들 힘겹게 버티고 있다니. 내가 열심히 돕겠어. 아프리카에 도착한 전 처참한 모습에 가슴이 아팠죠. 그래서 응급 환자가 있어요. 당장 CPR을.
하지만 의료기기가 부족한걸요.
도움이 될 만한 기구라도 찾아서 시도해봐요.
네.
저희 환자들은 특히 에이즈에 많이 감염돼 있어요. 이쪽을 집중적으로 치료해야 해요. 전 매일 환자들을 위해 일했고 보수를 받지 않으며 의사들을 도왔죠. 그러던 어느 날, 휴, 이제 환자들이 줄어든 것 같은데.
아이즈 선생님, 큰일 났어요. 밖에 사람들이 전염병으로 죽고 있어요.
네?
에볼라 바이러스가 사람들 사이에 점점 퍼지고 있어요.
그런 에볼라 바이러스는 서로 접촉만 해도 구토와 심한 열, 심지어 죽음을 일으키는 치명적인 병이었죠.
지금 전염률이 심해서 자칫하다간 선생님까지 위험해져요. 당장 떠나세요. 여긴 저희가...
아니요, 전 끝까지 남겠어요. 무슨 일이 생겨도 이들을 살리는 게 우선이니까요. 어서 들어오세요.
<laughs> 선생님, 살려주세요.
네, 조금만 참으세요. 전 죽음을 각오하고 에볼라 환자들과 접촉했어요. 하지만 갑자기 머리가 깨질 것 같아. 모든 게 흐릿하게 보이고.
선생님, 괜찮으세요?
네, 전 걱정하지 마세요.
선생님!
전 그만 에볼라에 걸려 쓰러지고 말았는데요.
상황이 심각해요. 다른 사람도 전염되면 안 되니 호텔로 격리시키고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선생님, 혈당이 떨어지고 있어요.
제가 수혈을 도울게요.
당장 도와준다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빨리 응급처치를 시작해보죠.
다행히 전 많은 도움으로 죽을 위기를 넘길 수 있었어요. 그런데
아이즈, 정신이 들어요? 아이즈!
무슨 일이?
다행이에요. 자칫하면 죽을 뻔했어요. 눈 색깔이 바뀌었어!
한쪽 눈이 이상해요. 잘 보이지도 않고요.
오드아이가 돼버리다니, 이럴 수가.
뭐라고요? 바이러스를 이겨냈지만 저에게 희귀한 증상이 나타났죠.
이럴 수가. 아직 안구에 항체가 남아있어요. 잘못하면 한쪽 눈의 시력을 잃을 수 있으니 당장 항생제를 복용해야 해요.
전 급히 수술하게 됐고 남아있는 감염을 없애기 위해 모두 노력했죠. 그리고 다시 눈색이 돌아오고 있어요. 왜 한쪽 색만 바뀐 거죠?
저희도 이유를 알 수 없네요. 감염된 부분은 다 제거했으니 당분간 조심하는 게 좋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그 후 전 무사히 치료를 받을 수 있었는데요. 다시 전 원래 눈색을 되찾고 의사로서 일하고 있어요. 현재 에볼라는 사라졌지만 코로나로 전 세계적으로 힘들어하고 있는데요. 저처럼 꼭 이겨내 다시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길 바래요.
야, 김혜나. 오늘은 돈 가져왔지? 어?
요즘 엄마가 돈을 안 줘서.
비가 요즘 덜 맞았구나. 어? 야! 내일도 안 가져오면 두 배로 맞는다.
어? 이건 그래, 바로 이거야.
안녕하세요. 저는 김혜나라고 합니다. 전 어릴 적 학교에서 괴롭힘 당하던 아이였는데요.
일찍 등교하면 애들이랑 안 마주치게.
우리 해나 왔네. 간만에 일찍 오니까 너무 심심하지 뭐야. 앞으론 너 오는 시간에 맞춰서 와야겠다. 오늘도 우리 친하게 지내자.
저희 반에 최일진이라는 애가 있었는데요. 그 아이는 절 매일 괴롭혔죠.
엄마, 나 전학 가면 안 돼?
갑자기 왜?
그냥 반 애들이랑 잘 못 어울리는 것 같...
어휴, 엄마는 하루 종일 일하느라 바빠 죽겠는데 너는 고작 그런 걸로 그러니?
이렇게 엄마조차 의지가 못 되었는데요.
네가 요즘 덜 맞았구나. 어? 야!
내일도 안 가져오면 두 배로 맞는다.
어? 이건 그래, 바로 이거야. <laughs> 예쁘다.
저는 어느 날 우연히 문신 스티커를 발견했어요. 그리고 마음의 상처를 입은 만큼 몸에 하나씩 붙였는데요.
붉은색, 푸른색, 그 사이 3초 그 짧은 시간.
야, 김혜나! 오늘은 돈 가져왔지?
아니.
하, 이게 진짜 말귀 못 알아듣네. 너 진심 학교생활 은퇴하고 싶냐? 어?
저는 그렇게 학교를 졸업할 때까지 최일진의 괴롭힘에 시달렸죠. 이때의 상처는 성인이 돼도 낫지 못했는데요. 아, 꿈이었구나. 난 졸업했잖아. 이젠 괜찮아. 내일 또 문신을 하자. 그래, 그러면 좀 나아질 거야. 성인이 된 저는 왕따 트라우마에서 벗어나기 위해 계속 문신을 했죠.
더 이상은 안 됩니다, 손님.
네?
너무 많이 하셔서 이제 공간이 없어요.
하지만 전 문신을 해야 안정이 돼요. 어떡하지? 뭔가 방법이 없을까? 방법이... 아! 한 군데 아직 안 한 곳이 있어요.
네? 손님, 눈 아래 문신을 해달라니, 이건...
괜찮아요. 전 준비됐어요. 제 눈을 화려한 색으로 물들여주세요.
하, 전 책임 못 집니다.
저는 결국 눈 아래까지 문신을 했죠. 그 후 예쁜 눈을 갖게 되었지만 안 돼! 앞이 안 보여! 앞이! 결국 시술 부작용으로 시력에 큰 손상을 입게 됐죠.
해나야, 대체 왜 그랬어? 응? 너 하마터면 완전히 시력을 잃을 뻔했다고.
어쩔 수 없었어요. 최일진이 날 괴롭혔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해요. 그걸 도저히 잊을 수가 없어요, 엄마.
해나야!
도와주세요, 엄마. 저 죽고 싶지 않아요. 살고 싶어요.
<laughs> 해나야, 미안해. 엄마가 바쁘다는 핑계로 네 아픔을 몰라줬어.
저야말로 약한 모습 보여서 죄송해요. 그렇게 저는 엄마에게 힘들었던 과거를 털어놓았죠. 그리고
<laughs> 쇼핑 꿀잼!
네가 최일진이니?
그런데요? 아줌마 누구? 야!
네가 감히 내 딸에게 상처를 줘?
아줌마 미쳤어요?
나 미친 여자 아니고 김혜나 엄마야!
하! 혹시 옛날 일 때문에 이러는 거예요? 어이없네. 고소미 먹고 싶어요?
응, 해봐. 나 돈 많거든. 대신 그만큼 너 좁혀도 되지?
뭐요?
이렇게 엄마는 제 대신에 시원하게 복수해 주셨다고 합니다.
다행히 현재 저는 어느 정도 시력을 회복했는데요. 앞으로는 마음의 상처 때문에 위험한 행동을 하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조니, 저번 주 과제는 다 끝냈어?
물론 이 수업 교수님이 엄격하시거든. 제때 해놔야지. 어? 갑자기 왜 이렇게 어지럽지? 평소랑은 좀 다른데?
헉, 조니, 왜 그래? 조니!
의사 선생님, 저는 어떻게 된 건가요? 전...
굉장히 안타까운 소식을 전하게 됐습니다. 환자분은 양쪽 눈의 시력을 모두 잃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존이라고 합니다. 전 어렸을 때부터 건강이 좋지 않았는데요. 조니야, 몸 좀 어떠니? 열이 심하게 나는데 눈이 계속 침침해요. 뭐? 열 좀 떨어지면 당장 병원에 가보자꾸나.
조니는 뇌전증이 있습니다. 이 때문에 시력이 약해진 거고요.
뇌전증이요?
신경계통의 문제로 자주 발작을 반복하는 병이죠.
그런... 저는 선천적 질환 때문에 시력이 좋지 못했죠. 하지만 꾸준히 관리하면 나아질 거라 생각했고 어느덧 대학생이 되었는데요. 안녕하세요. 이번에 국문학과에 입학하게 된 김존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해.
저도 잘 부탁드립니다, 선배님.
안녕? 네가 김조니지? 난 서양학과를 다니는 권픽처야.
오, 대단하네.
뭐가?
난 그림은 영 소질이 없어서 그림 그리는 애들 보면 멋있더라고.
고마워.
저는 그렇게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조니, 저번 주 과제는 다 끝냈어?
물론 이 수업 교수님이 엄격하시거든. 제때 해놔야지. 어? 갑자기 왜 이렇게 어지럽지? 평소랑은 좀 다른데?
헉, 조니, 왜 그래? 조니!
저는 어느 날 평소처럼 크게 발작하며 쓰러졌는데요. 의사 선생님, 저는 어떻게 된 건가요? 전...
굉장히 안타까운 소식을 전하게 됐습니다. 환자분은 양쪽 눈의 시력을 모두 잃었습니다.
네? 저는 의사로부터 충격적인 말을 들었죠. 그 후 저는 모든 인간관계를 끊고 혼자 고립되기 시작했는데요. 고맙다, 픽처야. 오늘도 와줬구나.
조니는 아직도 방에서 안 나오나요?
1년째 저 상태란다.
조니, 네가 이렇게 힘든데 아무것도 도와주지 못해서 미안해.
그냥 돌아가죠.
그래. 대신 너한테 선물을 주고 갈게. 이게 너한테 힘이 되었으면 해.
친구는 그렇게 돌아갔고 저는 그가 남기고 간 선물을 확인해 보았죠. 하, 이게 뭐야? 물감? 지금 저 친구 나한테 그림을 그리라는 거야? 앞도 못 보는 사람한테 이게 무슨... 어? 잠깐. 조니야, 아무리 그래도 밥은 먹어야지. 조니. 조니야! 엄마, 나 색이 느껴져요. 뭐? 이거 빨간색 맞죠? 엄청 따뜻한 감각이 있어요. 파란색은 또 시원하게 느껴지고요. 색깔이 손끝의 감각으로 느껴져요. 저는 그렇게 시각이 없는 대신 촉각으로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죠. 김조니 씨, 시력이 없는 상태에서 손가락으로 그림을 그리시는데요. 어떻게 이렇게 아름다운 그림을 그릴 수 있죠? 처음 시력을 잃었을 때 전 제가 살 가치가 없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세상에는 보이지 않기에 볼 수 있는 것들이 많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저는 그렇게 그림을 통해 새로운 인생을 얻게 되었죠. 저는 오늘도 제가 느끼는 세상을 표현하기 위해 그림을 그립니다. 여러분도 저처럼 힘든 상황을 겪더라도 좌절하지 않으셨음 해요. 아무리 어둡고 슬픈 밤이더라도 아침은 반드시 찾아오는 법이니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초등학교 4학년 김핑크입니다. 이건 제가 훨씬 더 어렸을 때의 이야기예요.
이럴 수가!
선생님, 아니죠. 아니라고 해주세요.
우리 아이가 한쪽 눈이 보이지 않는다뇨!
말씀드린 대로입니다. 대개 따님, 핑크는 한쪽 눈을 실명한 상태로 태어났어요. 그런... 죄송합니다. 더 드릴 말씀이 없네요. 저는 태어날 때부터 한쪽 눈의 시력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은
지금 당신 그걸 말이라고 하는 거야? 치료도 안 되는 애를 키우자고?
우리 아이잖아. 끝까지 책임지고 키워야지.
아, 그래? 당신 마음대로 해!
아빠는 몸이 불편한 저를 못 키우겠다고 하셨고 결국 엄마와 제 곁을 떠나셨죠. 그렇게 엄마 혼자서 저를 키워주셨는데요.
어, 비 온다.
우와, 김핑크 몬스터 등장이다! 야, 여기 보지 마! 징그러!
근데 쟤 우리가 보이긴 하냐?
유치원을 다닐 무렵 친구들은 제 아픈 상처를 놀렸어요. 하지만
핑크야!
엄마!
기다렸지? 엄마가 늦게 와서 미안해. 얼른 집에 가자. 맛있는 거 해줄게.
엄마는 이런 절 많이 아껴주시고 사랑해 주셨죠. 저는 엄마 덕분에 하루하루를 버틸 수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자, 오늘부터 우리 유치원에서 같이 공부할 박블루라는 친구예요.
Hi.
다들 사이좋게 지내요. 알았죠? 네!
저희 유치원에 박블루라는 아이가 전학 왔어요. 전 처음에는 별 생각이 없었죠. 그런데 <laughs> 나 괴물 아니야!
너 한쪽 눈 이상하잖아!
태어날 때부터 그랬다며? 그럼 괴물 맞네!
아니야, 아니라고!
김핑크 또 온대요!
<laughs>
어라, 핑크 왜 울어? 야, 니네가 김핑크 울렸냐? 어? 니네가 뭔데 애를 울려? 아니, 김핑크 쟤 한쪽 눈 안 보이잖아. 그게 얘 잘못이야? 니네는 운 좋아서 평범하게 태어난 거면서 모자랐다고 다른 사람을 괴롭혀! 앞으로 한 번만 더 우리 핑크 놀려봐. 내가 가만히 안 있을 거야!
이렇게 블루는 저를 감싸줬는데요. 저는 너무 고마워서 집에 가서 엄마에게 말했죠. 그리고
네가 블루니? 우리 핑크한테 얘기 다 들었단다. 고맙다.
에이, 뭘요?
아니야. 아줌마가 진짜 진짜 너무 고마워. 매일 핑크가 집에 올 때마다 기운이 없었는데 네 덕분에 미소를 찾았단다. 정말 고마워.
실은 저희 부모님도 몸이 불편하세요.
뭐?
저만 운 좋게 아픈 곳 없이 태어났죠. 저희 부모님도 주변 시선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셨거든요. 그래서 핑크의 마음을 잘 이해했던 것 같아요. 제가 앞으로도 핑크 곁을 잘 지킬게요. 이제 걱정 마세요, 아주머니.
알고 보니 블루네 부모님도 저처럼 남들과는 다른 신체를 가지셨더라고요. 저는 그 후로 블루와 무척 친해졌는데요.
핑크야, 우리 나중에 크면 몸이 불편한 사람들을 돕는 시설을 만들자. 어때?
좋아.
그럼 약속! 우리 앞으로 어른이 돼서
힘든 사람들을 돕자. 그렇게 저희는 약속을 했어요. 하루빨리 어른이 돼서 저희 꿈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어요. 저와 같은 아픔을 지닌 사람들이 모두 행복할 수 있도록요.
받아라! 불꽃 회오리 슛! 으악! 이거 초등학생 피구인 거 실화냐?
레알. 어? 김한별 오늘도 체육 빠지나 보네.
쟤가 누군데?
아, 그게. 안녕하세요. 저는 13살 김한별입니다. 전 반드시 모자를 써야만 하는 이유가 있는데요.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그래, 조심해서 다녀와라. 어? 한별아! 모자! 모자!
아,
너 정말 정신이 있니 없니? 이걸 두고 가면 어떡해?
죄송해요. 한별아, 너 오늘도 체육 빠져? 응.
운동하기 싫어서 꾀병 부리는 거 인정?
아니거든? 사정이 있는 건데 알지도 못하면서.
그러니까 그 사정이라는 게 뭔데?
윽.
맨날 말 안 해주네?
진짜 깨병 맞는 듯. 친구들은 제가 야외 활동을 빠질 때마다 왜 그러냐고 묻더라고요. 실은 저도 체육이 너무 하고 싶어요. 하지만 오늘은 날이 흐리네. 모자 두고 가도 되겠지? 하루는 아침에 학교 갈 때 모자를 가져가지 않았어요. 그런데
갑자기 해 뜨는 거 봐.
이따 체육인데 걔 덥겠네?
아침에는 비 올 것 같더니.
아, 모자 두고 왔는데 어떡하지?
한별아!
엄마!
헐, 엄마가 모자도 갖다 줘?
저게 뭐라고? 유난이네. 전 제일 듣기 싫은 말이 모자를 왜 쓰냐는 말인데요. 실은 저는 아벨리노 증후군이라는 희귀병 환자입니다. 이 병은 각막에 흰 반점이 퍼지다가 결국엔 실명에 이르는 불치병인데요.
선생님, 어떻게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아직 개발된 약이 없어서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한별이가 성인이 돼도 치료법이 나올 수 있을지.
<laughs>
꼭 모자를 쓰게 하시고 햇빛에 절대 닿으면 안 됩니다. 반점이 더 번지게 되니까요.
이 병은 유전병으로 제 친할아버지, 아빠, 고모도 앓고 있어요. 저는 병이 더 악화되지 않도록 햇빛이 있는 날에는 무조건 모자를 챙겨야 합니다.
쟨 이 날씨에도 저러네. 보는 사람 쪄 죽겠음. 체육도 맨날 빠지고 약한 척 쩔어.
전 친구들이 희귀병이나 불치병을 가지고 있다는 게 얼마나 힘들고 짜증나는 일인지 알아줬으면 좋겠어요. 이 병 때문에 렌즈는 물론이고 눈 수술도 할 수가 없는데요.
여보세요? 네? 형님이 갑자기 눈 수술을요? 아무리 어쩔 수 없다지만 괜찮을까요, 여보?
고모도 저랑 같은 병을 앓고 있다고 했죠. 고모는 사정이 생겨서 눈 수술을 한번 했는데요. 역시나 눈 상태가 원래보다 훨씬 나빠졌다고 합니다.
한별아, 왜 모자 안 챙겨?
어? 일기예보에서 오늘은 계속 비가 온다고 했...
지금 저기에 햇빛 있는 거 안 보여?
아니, 저 정도는 괜찮잖아.
뭐가 괜찮아? 모자 꼭 쓰고 나가.
아직 저는 흰 반점이 많이 퍼진 건 아니에요. 하지만 언제 퍼지게 될지 모르니 조심해야 하는 건 맞는데 너무 귀찮아. 매번 이렇게 모자를 쓰고 다녀야 하는 것도 계속 옆에서 왜 그러냐고 물어보는 친구들도 조금만 햇빛이 있어도 호들갑 떠는 주위 사람들의 관심도 너무 힘들어요.
와! 우리만 이겨라! 저거 봐, 김한별 또 앉아있어. 운동도 애도 빠지고 대단하다 정말.
초6이 된 지금도 저는 밖에서 체육 한번 제대로 해본 적이 없습니다. 매일 이렇게 희귀병을 안고 살아가야 하는 게 너무 괴로운데요. 제가 어떻게 행동하면 조금이라도 덜 힘들 수 있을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서머예요.
야! 언니!
서머 언니 오늘도 멋져요. 우리 팬들 감사해요. 오늘 불러드릴 신곡은 왜 이러지? 눈이 보이질 않아.
어? 무슨 일이지?
그러게. 헉! 언니!
언니!
안녕하세요. 저는 서머라고 해요. 전 유명한 여자 아이돌인데요.
네, 이번 주 음악은행 음악 차트 1위는요?
서머의 꼬냥스 Not Cool이 1등입니다.
역시 서머 선배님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 여러분 사랑 덕분이에요.
와! 서머! 서머!
전 항상 팬들의 사랑을 듬뿍 받는 가수였죠. 휴.
서머 1등 했는데 오늘은 좀 쉬는 게 어때?
팬들을 위해서라면 자만하지 않고 연습은 계속해야죠.
역시 난 우리 서머가 있어서 참 다행이야.
열심히 하겠습니다. 전 인기를 얻었지만 새벽까지 과한 연습을 하며 초심을 잃지 않으려고 했어요. 좋아, 한 번만 더 쳐보자. 눈앞이 잘 안 보여. 왜 이러지? 피곤해서 그런 건가? 사장님 말대로 너무 무리했나 보다. 쉬면 괜찮아지겠지. 갑자기 눈앞이 흐려졌고 전 별거 아니라고 생각했죠. 그런데 자고 나니 어제처럼 눈이 이상하진 않은데 오늘 팬미팅 잘할 수 있겠지?
서머씨, 10분 뒤 무대로 나가실게요.
네!
진짜 서머를 볼 수 있다니 믿기지가 않아.
그니까 심장 터질 것 같아.
와, 추운 날씨에도 팬분들이 많이 오셨네.
그러게.
서머야, 왜 그래? 어디 아파?
아니에요. 잠깐 빈혈이 온 것 같네요. 눈이 잘 안 보이네. 머리까지 아프고 왜 이러지? 이상하게 똑같은 증상이 나타났지만 놔두면 괜찮아지겠지 싶었죠. 안녕하세요. 서머예요.
언니, 진짜 팬이에요. 만나서 너무 좋아요.
저도요. 와줘서 고마워요. 뭐야, 이젠 다시 잘 보이네. 다행이다. 팬분들을 봐서 그런가?
언니, 무대하는 것도 너무 좋고 샬라샬라.
네네, 제가 더 열심히.
이게 뭐야? 또 시작이잖아. 마치 고장난 TV를 보는 것 같아. 이러다 실명하는 거 아니야?
어? 서머 언니, 왜 그러세요?
어디 아픈 거 아니야?
전 괜찮아요. 잠시 눈에 뭐가 들어가서 걱정하지 마세요. 점점 증상은 심해졌고 전 불편함을 느꼈죠.
서머야, 오늘 아파 보이던데 병원에 가봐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아까도 이러다가 나아져서 요새 좀 피곤한가 봐요.
그렇다면 다행이긴 한데 스케줄 좀 쉬면 어떨까?
괜찮아요. 팬들과 약속은 지켜야죠. 전 많은 일정을 쉴 수 없었죠. 그래서 아파도 참아내야 했는데요.
대세 아이돌 서머 새로운 곡으로 컴백!
우와, 너무 기대된다.
빨리 보고 싶어요. 하토 하토.
뭐라고 써있는 거야? 잘 안 보여. 잠깐 자고 나면 곧 괜찮아지겠지. 모두 저의 컴백을 기대했고 전 시간이 지나면 괜찮을 거라 생각했어요. 그렇게 컴백 당일이 되었는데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서머예요.
야! 언니!
서머 언니 오늘도 멋져요. 우리 팬들 감사해요. 오늘 불러드리신 곡은 왜 이러지? 눈이 보이질 않아.
어? 무슨 일이지?
그러게. 헉! 언니! 저는 결국 무대에서 쓰러지고 말았고 급히 병원으로 가게 되었는데요. 여긴...
서머씨, 이 지경이 될 때까지 병원에 오지 않으면 어떡해요?
네?
서머씨는 비주얼 스노우라는 병에 걸리셨어요. 자꾸 고장난 TV 화면처럼 시야가 보이게 되는 현상이죠.
비주얼 스노우 병이라고요?
심하면 두통이나 시력을 되찾기 힘들 수도 있다고요.
그럼 저 아이돌 못해요?
당분간 병이 나아질 때까지 푹 쉬어야죠. 그리고 절대로 방치하지 마시고요.
네. 전 일도 중요하지만 몸을 챙기는 게 우선이란 걸 깨달았죠. 그 후... 이게 다 뭐야?
팬분들이 보내주셨어. 다들 힘들어도 무너지지 말고 나을 때까지 기다린다고 하더라.
그래, 팬분들을 위해서라도 열심히 치료할게. 전 힘든 상황에서도 팬분들의 응원으로 이겨내고 있는데요. 비록 병을 방치했던 제 잘못이 크지만 앞으로 꾸준히 치료받으려고 해요. 무엇보다도 병을 이겨내려는 마음가짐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여러분도 저와 같은 증상이 있다면 꼭, 꼭 병원에 가보시길 바랍니다.